첫 번째 일 번 에이 일 셀에서 아이 일 셀 영역은 셀 병합 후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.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래로 붙어 있죠, 얘가. 얘를 요거 가운데로 해달라는 소리예요. 세로 가운데 맞춤. 눌러서 가운데 맞춤 해주고, 궁서체, 그 다음에 십오 밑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궁서체 십오 밑줄에 다 되어 있는지 꼭 눈으로 확인하셔야 되고, 가로 세로 가운데도 되어 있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. 정렬할 때 눌렀다 눌렀다 하는 경우가 있어서 간혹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체크해 주셨으면 됐고, 디 사에서 에이치 십이 이렇게입니다. 여기에서 사용자 지정 셀 서식을 이용하여 천의 배수로 표시하고 숫자 뒤에 천 원이 추가되도록 해라. 아까 여기 백오십만 원 되어 있는 거에 일 콤마 오백 하고 천 원으로 표시해달래요. 컨트롤 일, 사용자 지정, 천 단위 구분기호. 일단 여기까지는 동일해요. 그런 다음에 컴마가 무슨 뜻? 세 자리마다 콤마가 들어가는 형태죠, 우리 숫자가. 그래서 여기에다 콤마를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. 누르면 위에 값을 봤을 때 세 개가 날아간 걸 볼 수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놓고 한글로 천 원 이렇게 써주면 돼요. 필기에서 이렇게 나와도 마찬가지. 뒤에 컴마 표시 하나 있으면 아, 뒤에 세 자리는 생략하라는 소리구나. 감춰달라는 소리구나. 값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표시만 그렇게 한다는 소리예요. 이렇게 놓고 확인. 에이 사에서 에이 십일 밑에 칸까지 안 잡도록 주의하시고요. 이름 상자에다가 설계사명 쓰고 엔터 치면 이름 정의 끝난 거고, 이건 어려운 거 아니고. 에이 삼에서 아이 삼 가로 가운데 맞춤. 그냥 가운데 정렬 하라는 소리예요. 가운데 정렬 해주고 굵게 글꼴색은 파랑, 글자 색깔은 표준색에서 파랑, 배경색은 노랑, 노란색에 파란 글자로 하라는 소리였네요.
마지막 오 번이 에이 삼에서 아이 십이까지 한 다음에 일단 모든 테두리 해줘. 모든 테두리 해주고 그 다음에 비 십이, 씨 십이, 아이 십이 얘네 세 칸. 세 칸은 대각선 하라 그랬잖아요. 그럼 그 상태에서 컨트롤 일 가서 테두리 가서 대각선 눌러줘. 두 개, 양쪽 다 두 개. X 눌러주고 확인.